안녕하세요. 제가 2호 집을 공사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집에 3천만 원을 제가 바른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1,500을 발랐어요. 1,500을 바르면 어느 정도 됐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바닥부터 한번 쫙 찍어주세요. 쫙. 지금 600에 600각을 전부 다 깔았습니다. 예전 타일은 이렇게 누런 타일이 붙어 있었는데 제가 600에 600각 타일을 전부 다 붙였습니다. 이 벽면부터 아래면까지, 그리고 현관 앞에까지. 여기는 이제 중문을 넣을 건데 이제 중문을 하려고 이렇게 자리를 비워뒀고요. 그리고 화장실도 600에 600각으로 다 발랐습니다. 욕조 넣고 뭐 졸릴 거 따고 바닥에도 600각. 이 벽면도 다 600각. 이 집에는 거실을 전부 타일로 다 바꿨어요. 제가 집을 사면 600에 600각으로 벽을 다 발라보고 싶었거든요. 제가 소원을 여기서 이뤘습니다. 겁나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한번 보시죠. 늦게 나와서 화면을 돌려봤는데 이쪽으로 보면 주방까지 다 같은 타일로 다 붙였어요. 다 보입니까? 아, 이게 카메라가 못 담는 게 정말 마음이 아픈데, 제가 확장을 안 하고 폴딩 도어를 한다 했는데 폴딩 도어를 시공을 다 했고 화장실 공사 다 했고 거실은 전부 다 현관 입구까지 타일을 다 발랐어요. 안방 화장실도 다 발랐는데 이제 저기 조명이 없다 보니까는 이제 불이 안 들어와요. 그래서 이 정도가 1,500만 원이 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여기 터닝 도어도 달았어요. 요런 필름 작업도 지금 다 했고요. 태백사님하고 얼만큼 들었는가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볼게요. 태백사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고생 많이 하셨어요.
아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저희들이 600에 600각을 벽을 발랐는데 이제 집을 사면 거실 전체를 600에 600각으로 한번 다 바르고 싶었는데 이 현장이 그런 현장이었어요. 그리고 태백사님께서도 600에 600각 타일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해서 우리 원 없이 발랐죠.
원 없이 말랐습니다.
타일값만 230만 원치가 들었어요. 그러니까 부자재까지 하면은 거의 250, 60만 원 정도 들었는데 와, 거실에 이마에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. 지금 공사가 3천만 원 중에 1,500만 원이 들었는데 별로 돈 쓴 것 같지도 않은데 일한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1,500이 들었어요.
아, 이제 바뀐 거 보면 아, 이거 진짜 더 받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.
제가 2.8을 받고 싶은 건 아닌데 그냥 받았으면 좋겠다, 이건 욕심이긴 한데 이제 처음에는 2.8을 아, 안 된다 안 된다 하셨는데 이제 일을 같이 해보면서 몸소 이제 힘든 걸 느끼잖아요. 그러면 자꾸 제가 물어봐요. 이 2.8 가능합니까? 이러면 처음에는 아, 조금 그렇다면서 하는 거야. 점점 아, 2.8을 좀 더 받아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조금 이제 넘어오셨습니다. 뭐 2.8을 받든 안 받든 그냥 시장이 받아주는 가격인데 아무튼 이 현장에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지금 600에 600각을 우리가 거의 한 2주? 우리가 벽면부터 시작해서 했는데 아, 그냥 다시는 이제 안 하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. 타일 하시겠습니까?
한쪽 면 정도로 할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는 아우, 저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.
네. 태백사님도 이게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한 벽면만 아트월로 바르는 거는 다른 재료보다 가성비가 좋습니다. 직접 시공을 하면 타일 한 박스에 2만원이거든요. 그러면은 600 가격 2400을 바를 수 있기 때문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, 일곱. 이쪽 벽면이 7박스가 들어가요. 아트원만 타일로 발라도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. 거의 20만원이면 이 한 벽면을 다 바를 수 있거든요. 20만원의 퀄리티는 분명히 있죠.
아, 그 이상이죠.
그쵸? 느낌이 완전 다르죠.
예. 예. 그리고 여기 이거 말고 뭐 필름으로 작업을 한다거나 다른 마감재를 써도 이거보다는 더 나오거든요, 사실은. 그렇잖아요. 근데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2주 작업은 좀 무리고 <laughs> 한쪽 벽면 정도는 <laughs> 괜찮지 않을까.
그러니까 그쵸.
예.
포인트로 주기는 타일이 괜찮아요. 다른 마감재보다 타일이 주는 뭐 텍스처라든지 봤을 때 고급감이라든지 요게 무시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이 벽면을 가르쳐 주려고 이 전체적으로 한번 다 발라봤습니다. 뭐 발라보니 좋긴 하네요. 단지 카메라에 이게 좀 안 당겨서 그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집이 들어왔을 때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듭니다.
한쪽 면 바를 때마다 매도 희망가가 올라가요.
네. <laughs> 우리 처음에 2.3부터 시작해서 2.4, 2.5, 2.6, 아 지금은 한 4억까지 가지 않았을까요?
<laughs> 아, 이거 받아가는 거 딱 보고 나서부터는 아, 이거 더 받아야 되겠다.
예.
<laughs>
이게 업자들 욕할 게 아니라니까요. 진짜 에너지도 많이 소비이 되고요.
맞아요.
이게 해보면은 아 이게 왜 이래 돈이 많이 드는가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. 아 그리고 이 집에 이제 한 게 타일 했고요. 그 다음에 folding door, turning door, 화장실 2칸 했고, 그 다음에 에어컨도 우리가 방 3개를 넣을 겁니다. 이 집이 1,500만 원이 들었는데 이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일단 타일 값이 250만 원 정도 들었고요. 그 다음에 타일의 인건비 같은 게 한 200 정도 들었고, 에어컨, 우리가 에어컨 3대를 설치를 했어요. 그게 한 450? 뭐 500 조금 안 된 것 같은데 그 정도 들었고, 폴딩 도어 하는데 한 130만 원 들었고, 터닝 도어 하는데 한 40만 원 들었고, 이제 폴딩이라든지 터닝 같은 경우는 저희들 유리를 발주를 또 넣어야 됩니다. 추가로 돈이 나갈 건데, 아무튼 이렇게 대충 때려 보니까 오늘이 3천만 원 중에 딱 1,500 정도 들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1,500 정도 되면 이렇게 바뀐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, 영상 보시는 분은 이게 뭘 바뀌었냐, 1,500 어디 갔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, 아 진짜 돈 많이 든다니까요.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돈이 많이 들어요. 뭘 했는지 몰라겠어요 진짜.
진짜 이 경매하시는 분들이나 매매사업자만 하시는 분들이면 1,500이면 끝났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
<laughs> 이럴 수 있거든요. 야, 필름 바르고 이렇게 계속 끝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치.
분명히 이런 말씀 하실 분 계실 것 같아요.
그쵸.
예.
화장실하고 기본적인 것만 하면은 한 34평은 2천만 원, 1,500에서 2,000이면 게임이 끝나야 돼요. 근데 저희들은 큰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가 큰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때려박고 있는 중인데, 앞으로 1,500 남았는데 이제 1,500만 원은 이 집에 이제 마감을 위해서 쓸 겁니다. 이제 도배도 해야 되고 마루도 해야 되고 그 다음 싱크대 뭐 요런 것들 이제 비용이 굵직굵직한 게 많이 나가요. 3천만 원이 조금 모자랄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, 아무튼 그 안에 마무리 한번 줘볼게요. 정 안 되면 장판 깔아야죠 뭐. <laughs> 돈 안 되면 장판 깔 거고요. 만약 마루가 깔렸다, 아, 이 친구 3천만 원 이래 끝냈구나, 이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타일 발라보니까 어때요?
매매 사업자면은 배워놔야 될 것 같아요. 배워놔야 되는데 우리 저희처럼 이렇게까지는 하지 말아라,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그쵸. 이거는 함부로 할 게 아닙니다. 이거는 진짜 돈 받고 제대로 할 거면 이래 하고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태백사님을 600각을 가르치겠다는 생각에 이제 붙여보고 저도 600각을 다 바르고 싶어서 이렇게 해봤는데 저도 이게 마지막이 싶습니다. <laughs> 이제 저도 작업 안 합니다. 아, 이거 힘들어서 못 하겠는데요. 이게 시간도 많이 가고 작업도 더디고 뭐 그런 게 없잖아요.
영상에서는 잘 안 남길지 모르겠는데 기간이 아직 지금 벌써 꽤 됐잖아요. 전에 이제 경매나 매매 사업자로 이제 급매나 이렇게 할 때 인테리어를 맡겨보면 저는 이제 그 전과정을 모르니까 맡겨놓으면 변한 것만 보잖아요.
네.
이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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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 한 달 있다 와서 보면 딱 짠 바뀌어 있잖아요. 그것만 보다가 이 전 과정이라고 해야 되나요?
그쵸.
밑작업?
네. 밑작업하고 기초작업.
이게 기초 작업이 8, 90%인 것 같아요. 진짜 나머지 붙이는 거는 돈이고.
공정상에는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생각하는데 거기에 기초 작업들이 엄청 많습니다. 이 기초 작업이 하는 데가 만약 공사가 하루다, 그럼 기초 작업도 하루 잡아야 돼요. 그래서 이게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. 아, 이제 그만할까요, 진짜?
예.
<laughs> 아, 지칩니다. 진짜 오늘 금요일이라서 이제 태백사님도 이제 집에 가셔야 되고, 저도 이제 오늘 오랜만에 일찍 한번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공사 다 하고 그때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